안녕하십니까. 장애인 고용 서포터즈 하모니 팀입니다. 저는 하모니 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광래라고 합니다. 어, 오늘 열, 시월 이십팔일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중간 점검으로 해갖고 저희 팀원들 간단한 영상하고, 아, 간단 소개하고, 그 다음에 그 조금 소회 말하면서 앞으로 십일월 동안 어떻게 활동할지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팀은, 어, 구월에 이제 장애인 고용 서포터즈 합격 발표를 받고 나서 그다음에 그 다양한 회의를 통해서 앞으로 저희 팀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많은 얘기를 했고요. 그 시월 달에는 저희 그 네이버 자회사에 다니고 있는 한명창 군, 그다음에 성북장애인복지관의 그 지-, 직업재활사님, 복지사님, 그다음에 그 거기서 장애인 고용에 성공하신 두 분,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그 장애인 고용에 있어서 실제 모범 사례, 성공 사례를 만나면서 이제 인터뷰도 해보고, 또 재활사님하고 복지사님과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장애인 복지 고용이 현장에서 어떤 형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저희가 이거, 이, 이러한 주제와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이제 그 서포터즈 활동에서 카드 뉴스, 저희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 계정에 카드 뉴스하고, 그 다음에 많은 구독자분들과 활동도, 어, 소통도 하고, 그 다음 다른 분들을 이렇게 초대해갖고 그, 저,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장애인 고용에 있어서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시월 이십팔일 지금까지 장애인 고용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어떤 느낌을 갖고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팀원별, 저부터 시작해서 쭉 이제 차례차례 팀원별로 얘기할 건데요. 저는 이제 구월 달에 저희 팀이 먼저 장애인 고용에 대해서, 어, 저는 이제 장애인 복지관에서 실습을 해서 조금 경험이 있었지만 경험이 없는 팀원들도 있고 경험이 있는 팀원들도 있어갖고 일단 그 생각을 나누면서 장애인 고용 서포터즈를 어떻게, 어, 이끌어가면 좋을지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장애인 고용이라는 것은, 어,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있지만, 어, 그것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지 않는다면 평소에 좀 접하기 쉽지 않았던 주제이기 때문에 좀 그런 측면에 있어서 많은 얘기를 해갖고 시월 달에는 이게 먼저 카-, 바로 카드뉴스를 제작하거나 아니면 뭐 홍보를 하는 것보다는 먼저 우리가 알고 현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 우리가 정말 그 제도를 어, 홍보하고 현재 실태가 어떤지를 하면 좀 더 진정성 있는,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월에는 주로 영상 활동을 했습니다. 그 십일월 달에 있어서는 이제 저희, 어, 구독자분들과, 어, 막 다양한 분들께, 어, 카드뉴스와 더불어서 저희가 좀 더 전문적인 지식, 저희의 얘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봐주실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며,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 발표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나래 팀에 소속되어 있는 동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구현진이라고 합니다. 구월에 합격 발표를 듣고 설레는 마음으로 활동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중간 지점까지 왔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장애인분들과 직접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장애인 고용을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재미, 재밌었고 또 그런 현장에서 목소리를 듣다 보니까 내가 진짜 이런 고용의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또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열심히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약간 활동적인 주로 오프라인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앞으로 시월이 넘어가고 십일월이 된다면 저희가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카드뉴스에 직접, 집중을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추후에 기획되어 있는 나르샤 회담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쌓은 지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회의를 하면서 저희의 전문 지식을 좀 더 탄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말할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서포터즈 구 기 하모니 팀의, 아, 하모니의 사나래 팀 팀원 전세인입니다. 일단 저는 합격을 하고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사실 온라인이어서 조금 저는 힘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오프라인 활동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저희가 장애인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이를 통해서 직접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되게 좋은 마음을 되게 갖게 되었고, 이제 장애인 고용에 대해서 사실 잘 몰랐어요. 잘 몰랐는데 이 활동을 하면서 되게 이 현실적인 문제에 직접 직면하고, 저희가 이제 시월 달에는 이론적인, 이론적인 활동을 많이 했으니까 되게 십일월 달엔 더 빨리 현장적인 일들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친구 동생이 장애인인데 이번에 장애인인데 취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류 정리 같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월급을 수령하고 있는데 이 장, 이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제가 서포터즈로서 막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많이 생겼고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십일월 달에는 카드뉴스도 얼른 제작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시월 동안 이론적인 것에 치중했던 것을 되게 많이 구독자분들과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애인 고용공단 서포터즈 구 기의 하모니의 그 사나이, 사나래팀 이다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영상 편집 담당이라 처음 시작한 활동이 장애인 고용 우수 사례인 함영찬 씨의 인터뷰였어요. 해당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네이버 자회사 그린마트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거기 재직 중인 것을 보고 네이버 등의 몇몇 대기업에서는 자회사 등을 설립해서 장애인 고용에 힘쓰는 모습에 앞으로도 더 많은 기업들이 단순하게 사회적 활동 중에 씨에스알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고용에 힘쓰는 모습, 실제적인 고용, 고용 등을 통해서 실제로 장애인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사업이나 프로그램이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또 이 관련해서 여-, 인터뷰 영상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어, 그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등의 댓글들로 말씀을 해주셔서 앞으로 영상과 카드뉴스를 통해 많은 정보를 알려서 사회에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친다면 장애인 고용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서포터즈 구 기 하모니의 사나래팀 팀원 김보경입니다. 어, 이렇게 구월 달에 팀원들하고 합격을 해서 어떤 내용으로 활동을 이어나가야 할지 회의를 했던 게 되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중반이 온 게 되게 놀랍고 신기하고요. 저희는 그때 동안 영상을, 영상 촬영, 그러니까 인터뷰 같은 걸 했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목소리를 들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들은 목소, 들은 현장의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 더 책임감을 느끼고 활동에 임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그리고 아, 아, 네. 그래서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 저희 팀원들의 이런 각오라든지 사- 참여 소회 같은 걸 들어봤고요. 저희가 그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 활동이 이제 계획한 것들이 이제 앞으로 뭐 온라인으로 이루어질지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질지는 그때 가서 어 이제 상황, 사회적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할 테지만 그 속에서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장애인 고용에 있어서 좀 더 힘쓰는 그런 팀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조금 더, 더 역동적이고 좀 더 활동차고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나래 팀의 중간 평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